안녕하세요. 뷰티디렉터 오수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트 컨텐츠라는 새로운 비즈니스를 진행하는 오엠아트에 왔습니다. 제가 화장품을 구입하다 보면 디자인적인 면을 안 볼 수가 없는데요. 얼마 전에 온라인 쇼핑을 하면서 굉장히 새로운 느낌의 디자인을 많이 봤어요. 근데 이 제품 보이시나요? 기존의 이자녹스 제품이 이렇게 새롭게 디자인 모양만 바꿔서 아티스트의 제품으로 새롭게 탄생을 했는데요. 저는 사실 기존의 아티스트의 제품이 이렇게 디자인적인 면으로 표현되는지는 정말 몰랐어요. 왜냐하면 저도 메이크업 아티스트다 보니까 그냥 화장품 안에 있는 제품만 보는 게 아니라 디자인적인 면이나 새로운 제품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샘플링 같은 제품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 근데 이 제품을 중간에서 기업이랑 연결해주는 그런 아트 컨텐츠 디렉팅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트 컨텐츠를 어떤 식으로 풀어나가고 어떤 식으로 디렉팅 하는 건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소향 대표님이라는 분을 만나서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소향 대표님.
안녕하세요.
대표님, 아트 컨텐츠 디렉팅이 도대체 뭐예요?
아트 컨텐츠 디렉팅이라는 건요. 예, 아트를 가지고 컨텐츠, 새로운 거리를 만들어서 어, 디렉팅, 말 그대로 이것을 초- 총괄적으로 조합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요리를 할지 예, 정해주는 사람이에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어, 지금 이렇게 눈앞에 보이시는 화장품 같은 뭐 상품 아니면 뭐 가방 아니면 뭐 침구류 다양한 상품군을 아트랑 접목을 시켜서 새로운 뭔가의 거리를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네.
아, 그러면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뷰티 디자인이지만 전체적인 총괄해서 디자인이 다 들어가는 거네요? 뭐,
아, 이제 디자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기능성도 물론 중요하고 심미성도 중요하고 다양한 이제 그 기능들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아트 컨텐츠 디렉팅이라는 포지션에 걸맞게 아티스트의 작품을 가지고 이렇게 비주얼적으로 풀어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작품도 어, 황나현이라는 작가의 작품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게 된 거죠.
아, 그러면 이 아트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었기 때문에 소장 가치도 굉장히 있겠어요.
네. 그쵸. 아무래도 그냥 일반적인 디자인을 해서 우리가 그냥 무의미하게 이렇게 소유하는 개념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좀 가치 있는 것을 소장하는 개념이 더 들어있는, 네, 상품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제가 나중에 제품을 만들어도 대표님한테 의뢰해도 충분히 가능하시...
네. 가지고 오십시오.
아, 너무 좋아요.
<laughs>
대표님, 그러면 아트 아트 콘텐츠 디렉팅은 알겠는데 그럼 아트 콘텐츠는 뭔가요?
아트 컨텐츠라는 게 말 그대로 이제 디렉팅은 제가 그렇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어떤 제 저의 포지션인 거고, 아트를 가지고 다양한 거리를 표현하는 용어가 아트 디렉팅이에요.
음.
아, 아트 컨텐츠예요.
아, 네.
근데 그 아트 컨텐츠라는 거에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아트 콜라보레이션이 되는 거죠. 네, 이해, 이해 가시나요?
아, 네. 아, 이거 사실 저희한테는 굉장히 생소하고 어려워요.
좀 어렵죠? 네. 네.
근데 제가 여기 오엠아트에 와서 딱 보면 사실 저희는 이 제품 때문에 여기를 찾아왔지만 뒤에 있는 이런 디자인적인 새로운 물품들이 있는데 이것도 저희가 다 가능한가요?
지금 뒤쪽에 보이시는, 보, 보고 계시는 이 작품들은 어, 지금 모넬로라는 캐릭터의 작가 작품이에요. 근데 우리가 실생활에서 작품이라고 하면 아트라 그러면 너무 어렵게 생각하세요.
아, 어려워요. 저도 되게 어려워요, 지금.
그래서 저는 너무 속상합니다. 이런 것 때문에.
제가 그래도 나름 그림을 좋아하고 그렸는데도 어려워요.
네. 네. 네, 일단은 뭐 이미지를 어떻게 내가 이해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전시를 보러 가신다고 해도 이게 무슨 의미지?
네.
라고 약간 어렵게 생각하시고 너무 무겁게만 생각하시는데, 저는 일단 눈으로 보이는 만큼 이쁘면 그냥 이쁜 거고요.
맞아요.
좋으면 좋은 거고요. 이게 나한테만 희망을 준다면 그게, 그것은 날, 나를 위한, 예, 작품이 되는 거죠.
너무 행복하죠. 저희가 사실 이런 작품들이 너무 예쁘지만 다들 뭔가 더 어렵게 느껴지다 보니까 대중들이랑 점점 멀어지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제가 좀, 좀 일반화시키고 대중성 있게 가, 가고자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일을 시작하게 됐는데, 아티스트는 어떤 명분을 되게 중요시하는, 예, 그 위치가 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들의 그런 포지션도 지켜주면서 일반인들한테도 다양한 컨텐츠를, 아트를 좀 많이 누렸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렇게 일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이 뒤에 있는 작품들 역시도 작가의 작품을 가지고 상품화시킨 것도 있고요.
음.
그것을 더 대중성 있게 만들기 위해서 제가 이제 좀 소위 말해 조금 가격을, 예, 좀 편하게 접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제작이 들어간 것들도 있어요.
아. 그러면 저희도 그냥 편하게 이렇게 제품을 만나볼 수도 있고, 그리고 사실 이거 이자녹스 가서 제가 봤더니요.
네.
여러분 보이시죠? 이렇게 스카프도 작품에 있더라고요.
네, 네.
근데 사실 여자들은 이 스카프 하나 사는 것만 해도 몇만 원 하잖아요. 근데 이게 작품이 되다 보니까 사실 저는 이것만 있었으면 안 샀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 작품의 스카프가 있다 보니까 어, 나 저 스카프 빨리 그냥 연출을 많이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연출이 그냥 연출이 아니라 이렇게 작품을 가지고 연출을 하다 보니까 뭔가 제가 좀 퀄리티가 있어 보이는 여자로 변신하는 느낌?
네, 네. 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런 느낌이 되더라고요.
아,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다양도로 이용이 가능하시고 그게 이런 팩트만 아니더라도 저희가 만약에 기초 제품이나 다른 제품을 구매할 때도 충분히 아트가 표현이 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럼요. 예, 아트는 여러분의 일생활에서, 실생활에서 다양하게 접할 수 있는 모든 상품에 다 매칭이 가능하세요. 근데 단지 어떤 상품에 어떤 작품이 어울리는지는 이제 저의 예, 일이겠죠. 그래서 그런 것을 제가 해결을 해드리면 지금 우리 대표님처럼 예, 다양하게 접하시고 누리시고 즐기시고 그리고 한정판이잖아요.
그쵸. 아, 그럼요.
예.
여자들 또 한정판 굉장히 좋아하죠.
예, 한정판, 네, 중요합니다.
네, 맞아요.
한정판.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작품을 혼자서만 볼 수 있는 느낌으로 가, 갔었잖아요, 그동안.
그쵸, 네.
근데 이렇게 화장품을 소진하게 되면 어디서나 제가 표현할 수 있고, 그리고 정말 해외에 나가서도 이거 우리나라 제품인데 이거 케이스 나 아는 아티스트가 이렇게 만들었어. 이렇게 우리가 디자인 커-, 디자인을 넣었어.
네.
이렇게 얘기한다면 아마 사람들이 다들 허, 너무 좋다. 우리도 이렇게 디자인해줘 하시는 분들 분명히 생기실 것 같아요.
네. 해외에 거의 이제 여러분께서 흔히 아시는 뭐 루이비통이나 이런 명품 브랜드들에서도 해외 유명 아티스트하고 콜라보레이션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걸 많이 보셨을 텐데 국내 브랜드는 정말 더 다양하게 콜라보레이션을 많이 하고 있으세요, 요즘에.
맞아요. 네네. 많이 봤어요. 맞아요. 그래서 갈수록 명품 브랜드가 굉장히 화려해지더라고요.
네, 네. 화려한 것도 있고 정말 소장같이 그 한정판에 대한 예, 그거 그게 정말 포커스로 많이 맞춰져 있는 건데 네, 네.
네. 맞아요. 예. 그쵸. 요즘 젊은 분들은 특히나 그 한정판에 대한 게 굉장히 크죠.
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이런 이제 아티스트와 협업을 하는 이런 상품들을 다양하게 좀 많이 접하시고 다양하게 실생활에서 많이 누리시면 소소하지만 아트를 가지고 생활 속에서 녹여서 이렇게 활동하시는 게 예, 저희 입장에서는 네.
아, 그러시구나. 이거를 만약에 모든 대표님들이 보시면, 아, 이런 식으로 굳이 디자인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이런 매개체라는 게 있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뿐만 아니라 아티스트는 어, 어떠한 궤도에 오르기까지 상당히 많은 레퍼런스가 필요해요.
그쵸, 맞아요.
예, 경력 사항이나 이제 전시도 많이 하셔야 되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제반 사항들이 따라가는데, 우리가 예전에는 스타 마케팅을 주로 했다면 요즘은 이제 트렌드가 아트 마케팅입니다.
음, 그쵸, 네. 아, 그렇군요.
네.
역시.
그래서 이 아트 마케팅을 이제 정말 영세한 어, 제작소에서도 이제 하실 수 있게끔, 네, 그런 어, 작업들을 콜라보레이션을 이제 하시게 되면 아티스트가 가지고 있는 그 가치도 플러스로 따라가는 거죠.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그쵸. 소장 가치가 계속 있으니까요.
그쵸. 그래서 작품도 물론 쉽게 어, 생활 속에서 보실 수 있는 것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작가의 이런 가치까지 내가 소장하는 개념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디자인적으로도 손색이 없고요.
그쵸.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좀 많이 어, 인식을, 예, 좀 인식을 많이 좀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용하시긴, 예. 왜냐면 대중들은 사실 다 비싸고 어렵고 이거는 내가 구매하고 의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사실 요즘에는 어떤 식으로 해서 제품을 사게 되고 어떤 식으로 본인이 그냥 대표가 될지도 몰라요.
네, 네.
요즘 젊은 분들은 워낙 여러 가지 다양한 아이디어를 가지고 하니까 저도 이걸 보면서 원래 아트라는 건 되게 어렵게 생각했는데 어, 이렇게 중간에 이런 분들이 사실 많이 있으시면 저희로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한 일이죠.
맞아요. 네. 네, 네. 네.
저도 에어쿠션 제품을 굉장히 만들고 싶어 했거든요. 근데 디자인적인 부분은 바로 대표님한테 의뢰하게 되면 대표님이 또 알아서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주시니까 제가 바로 여기로 달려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제가 지금까지 아트 컨텐츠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아트 콜라보에 대한 제품에 대해서 함께 구경해 보실까요?